네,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플러스티비입니다. 지금 시간이 네 시 보자 네 시 오 분인데요. 아르바이트가 들어와서 지금 일을 가고 있습니다. 동네 마당에 뭐 폐기물을 좀 치워달라고 하네요. 차에 실어달라고 하니까 어, 지금 날씨가 비가 삼 일 동안 잡혀서 지금 일도 못 나가고 있었는데 다행히 어, 알바거리가 들어와서 기름값 정도는 벌러 나갈 수 있을 것 같네요.
네, 이제 폐기물 버리러 어, 출발을 했습니다. 다 실었네요. 이 점 오 톤에 거의 다 실었습니다. 아이고, 참 애매하네요. 이제 갔다 와서 안에 평판 작업만 대충 좀 해주면 끝나시는데 이걸 얼마 받아야 되나? 일단 폐기물 운행차도 썼으니까 어, 잘 조율해서 제 생각에는 이십만 원, 이십만 원은 받아야 될 것 같네요.
안녕히 계세요. 네. 자, 오늘은 짧은 알바. 오늘도 하루가 끝이 나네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.